주스 먹어?
주스 여기, 여기, 시연이 여기 묻었네.
아, 됐다.
시연이 여기 묻었네. 응.
네, 여섯, 여덟, 아홉,
응.
주스 먹어?
음.
아이 잘 먹네.
아이고, 잘 먹네.
구, 이, 삼, 사, 오, 오,
음.
아이고 잘 먹네.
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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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.
또 먹어 주스.
나도 사진 찍어줘.
먹어.
음.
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, 잘 먹네.
코가 들어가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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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음. 아빠, 나도 나도 아빠. 사진 찍, 아빠, 아빠 나 사진 찍어줘.
어, 빨리, 응. 어, 슬아, 어, 알았어.
아이고.
그, 슬아도,
아이고.
아이 잘 먹는다.
슬아도 입술, 응.
랄랄랄랄.